수상한 눈빛으로 여자를 뚫어져라 쳐다보는 남자가 있습니다. 백화점 명품관 에이스인 여자는 선물용 시계를 찾는다는 남자에게 가장 비싼 물건을 꺼내 보여주죠.
감사.
아, 다이아가 없는데.
다이아몬드가 없다는 남자의 딴지에도 여자는
골 이미 존재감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기가 막힌 말빨로 영업을 시전합니다. 마감 정리를 하던 직원은 그만 멘붕에 빠지고 마는데 그 남자가 시계를 들고 튀었기 때문이었죠. 심지어 씨씨티비를 대놓고 쳐다보는 여유를 부리자 개빡친 여자는 곧바로 진상남의 신상을 털어 그가 운영하는 식자재 마트로 쳐들어갑니다. 여자는 아침부터 출근 도장을 찍으며 진상남을 기다렸는데 뻔뻔한 이 진상남은 마치 여자를 기다렸다는 듯 아주 자연스럽게 행동했죠.
삼
배고프다며 밥 타령을 하며 시간을 질질 끌더니 시계는 잠깐 딴 데로 보냈다는 개소리를 시전합니다.
잠깐 보냈어요.
어이가 털린 여자가 백화점 입장을 따져보지만 진상남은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당당했죠.
진 사장님께 하루 시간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이 지나면 구입하셔야 한다는 게 백화점
퇴근 시간이 되자 여자를 찾아온 진상남은 쓸데없는 문짝 타령을 하더니 갑자기 중국어로 쏠라쏠라거리며 이 차 진상을 부립니다.
오늘 안으로 연락 올 거니까.
진상남은 전화를 걸어 여자를 사무실로 불러냈고 짜증에 솟구친 여자에게 손수건에 싼 명품 시계를 전달합니다.
신강장에 위층으로 와요.
여자는 검사 도구를 꺼내 과학수사대 뺨치는 검사를 시작하더니 기어코 남자가 꼼짝 못할 미세한 스크래치를 발견해냅니다. 당황하며 또다시 말을 돌리는 진상남에게 여자는 시계줄이라도 사가라며 자존심을 살살 긁어버렸죠.
구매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수세에 몰린 진상남은 수작을 부리려 고량주를 권했고 술기운이 오른 여자는 진상남에게 속 시원한 돌직구를 날려버립니다.
시계는 왜 훔치셨어요?
결국 자존심에 제대로 금이 간 진상남은 홧김에 전액을 현금 박치기로 결제하는 패기를 보여주었죠. 덕분에 여자는 역대급 진상을 참교육하고 무사히 출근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브이아이피 진상들은 금융치료가 답 아닐까요?